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시는 모든 일, 사역, 그리고 가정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한 해를 살아가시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금년에 우리 할렐루야 교회에서는 표어를 진리의 기둥과 터 위에서라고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진리의 기둥과 터 위에서. 어, 이 말씀은 우리가 지금 혼란이 너무나 비번한 시대를 지나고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인터넷으로 인하여서 뭐 가짜 뉴스, 진짜 뉴스, 그리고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그, 어, 영상이 있는데 무엇이 진짜 말씀 위에 굳게 선, 그리고 진정 말씀과 진리, 은혜 위에 선 메시지인지 구별하기가 힘들 때가 되었죠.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의 기둥과 터 위에 굳게 서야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자신을 인정된 일꾼으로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이번 한 해에도 우리 모두 말씀 앞으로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앞으로 내가 직접 나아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며 그 말씀으로 빚어지고 새로워져야지 우리가 진리 위에 굳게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매일의 묵상 플랫폼은 바로 그 사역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매일 제공되는 우리 할렐루야 교회의 서비스가 되는 것입니다. 금년에는 우리가 좀 새롭게 매일의 묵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양식 책자를 갖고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양식, 여기 원래 오리지널 버전, 그리고 조금 큰 글씨 버전이 있는데요. 이 책자를 가지고 우리 할렐루야 교회에서는 천구백구십 년부터 매일매일 큐티를 진행해 왔었죠. 이 책자 안에는 본문이 있고 그리고 그 본문과 함께 제공되는 예화가 있습니다. 두 가지를 항상 우리가 쉽게 이렇게 묵상하면서 하루하루의 콰이어트 타임을, 묵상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금년에는 매일의 묵상과 이 오늘의 양식을 콜라보해서 같이 한번 우리가 이렇게 매일 영상을 업로드, 업로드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혹시 오늘의 양식 책자가 없으신 분들은 여러분 그 영상 밑에 설명란 칸 안에 보시면은 클릭할 수 있는 곳이 있죠. 거기를 클릭하시면은 매일매일 본문과 함께 이 오늘의 양식 책자 안에 있는 예화가 담겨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팔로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첫 날을 열면서 첫 번째 오늘의 양식 책자의 그, 어, 그 묵상집은 영원히 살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으로 시작이 됩니다. 영원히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 질문은 모든 인류가 적어도 한 번쯤은 던져본 질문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있을까요? 이 죽음이라는 질문 앞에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열망하고 찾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인간들의 솔직한 고백은 글쎄요, 영원히 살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뭐 이 정도가 가장 솔직한 대답이 되겠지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영원히 살 수 있다고 말입니다. 아, 하나님이 보내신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곧 그 길, 곧 그 진리, 곧 그 생명이 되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아무도 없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생명을 얻을 수 있다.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진리 위에 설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명확하게 허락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보고 있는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은 사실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이 그 그리스의 아데네라는 곳에서, 이 도시에서 사람들을 만나 그들에게 이제 전했던 말씀이 여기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자, 이 말씀에서는 이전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완전히 우리에게 계시하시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간과하셨다. 어느 정도 그냥 눈 감아 주셨다. 그냥 지나가게 하셨다. 그런 뜻이죠. 그 말은 이제 하나님께서 곧바로 심판을 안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곧바로 심판을 안 하셨지만 그때에 또한 우리에게 온전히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확실히 전해주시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기 전에는 그런 때 무지의 시대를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삼십 절 하반절에 보면은 다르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그러니까 이제는 다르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계시가 온전히 전해진 이때에는 더 이상 무지의 시대가 아니고 그 책임의 시대이다. 하나님이 책임을 물으시겠다 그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확실히 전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영생을 얻어라, 영생을 받아라 하고 확실한 길을 제공해 주시면서 동시에 언젠가 이때도 지나가면은 도적같이 심판이 임할 때인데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더 이상 간과하지 않는다. 그때는 반드시 우리에게 책임을 물으실 것이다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때가 되면은 한 분을 정하셔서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게 하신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공정하신 하나님, 또 은혜로우신 하나님은 지금 이때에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확실히 제공하시면서 또한 확실한 심판의 날도 정하셨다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간과하시는 때가 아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한마디를 더 해주시죠. 삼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게 하심으로 예수님이 영원히 살 수 있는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분으로 그를 부활하게 하심으로 이제 우리에게 증거가 되게 하셨다. 그 안에서 우리도 영원히 살 수 있는 사망 권세를 이길 수 있는 증거를 주시면서 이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도를 여는 이 첫날에 이런 말씀으로 시작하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저는 이 오늘의 양식을 쭉 한번 묵상을 하면서 이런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하고 스스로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금년에는 새해 다짐 중에 우리의 지인들과 가족들 중에 우리가 꼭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사람들을 가슴에 품고 새해를 한번 시작해보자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서 그리고 예수님 안에 있는 영생의 축복의 메시지를 전하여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꼭 그들에게 알리는 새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은 아데네에서 바울의 이러한 말을 듣고 여러 가지 반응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조롱을 했고 어떤 사람들은 나중에 듣겠다고 미뤄버렸고, 근데 어떤 사람들은 믿게 되더라고요. 금년에도 우리가 전도를 하면은 비꼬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오늘 책자에 나오는 예화에서도 어느 댓글에 예수를 비꼬는 한 사람의 반응이 있었죠. 비꼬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관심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지만 그 중에서는 반드시 믿을 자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은 우리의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하여서 당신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고 하십니다. 우리의 전도가 아무리 미련하게 보이고 느껴질지라도 그 안에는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 복음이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금년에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한 해가 지나가기 전에 꼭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사람들을 가슴에 한번 품고 기도하면서 새해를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은 정말 기뻐하게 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새해와 함께 우리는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기쁨을 누릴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 주위에 우리 가족들과 지인들 가운데 아직 이 영생의 기쁨의 소식을 모르는 자들이 있으니 그들을 가슴에 품고 한 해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전도의 사명감을 갖고 한 해를 시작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들에게도 용기를 주시어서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하여 듣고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이번 한 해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